안녕하세요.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틈트미입니다. 오늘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죠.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MASH. 이 치료제 시장의 숨은 강자인지 아니면 또 하나의 도전자인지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기업입니다. 아케로 테라퓨틱스, ticker명 AKRO. 오늘 이 기업 하나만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MASH 시장이 사실 뭐 수많은 글로벌 제약사들이 정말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고도 다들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이른바 빅파마의 무덤이라고 불리던 곳인데 최근에 마드리갈이라는 회사가 처음으로 치료제 승인에 성공하면서 드디어 이 시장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아케로의 임상 데이터들을 정말 샅샅이 한번 뜯어보면서 이 회사가 가진 그 폭발적인 잠재력, 그리고 동시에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그 치명적인 리스크는 뭔지 아주 균형 있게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AKRO는 이 거대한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가장 흥미로운 부분부터 시작해보죠. 아케로의 핵심 파이프라인, Efruxifermin, 줄여서 EFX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약의 HARMONi 임상 2B상 결과를 보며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전문가님, 이 데이터가 대체 왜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네, 이 임상은 간 섬유화 2단계 그리고 3단계, 그러니까 F2, F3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뭐 중등도 MASH 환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핵심 결과만 딱 두 개 말씀드릴게요. 첫째, MASH 해소. 그러니까 간의 염증이 얼마나 사라졌냐 이거 본 건데요. 위약, 즉 가짜약을 맞은 그룹은 15%만 증상이 개선됐어요. 그런데 EFX 고용량 C투여군은 무려 76%가 개선됐습니다.
76%요? 와, 잠깐만요. 76%대 15%라니 이건 뭐 그냥 약효가 확실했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염증이 극적으로 줄었다. 바로 이 의미입니다.
아니, 근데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런 효과가 나는 거죠?
FX는 FGF21이라는 호르몬 유사체입니다. 이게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조절해서 간에 쌓인 지방을 줄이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아케로는 이 약물의 반감기, 그러니까 약효 지속 시간을 늘리는 기술을 적용해서 주 1회 주사만으로 효과를 볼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핵심 결과는 섬유화 개선입니다. 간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현상인데 이게 1단계 이상 개선된 비율이 위약군은 20%에 그쳤어요. 그런데 FX 고용량 투여군은 41%에 달했습니다.
와, 염증도 잡고 이미 굳어가던 간도 되돌렸다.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바로 그 비만 치료제와의 병용 투여 결과. FX를 GLP-1 계열 약물이랑 같이 썼더니 결과가 엄청났다고요. 코호트 D 임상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아케로의 또 다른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요. GLP-1 단독으로 투여했을 때 간 지방이 한 10% 감소했어요. 그런데 FX랑 같이 투여했더니 65%나 감소했습니다.
65%요?
네. 그리고 병용 투여군의 88%는 간 지방 수치가 아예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엄청난데요. 단순히 MASH 치료제를 넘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열풍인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의 핵심 파트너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자, 근데 지금까지 들으면 아케로 주식을 당장 사야 할 것만 같은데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죠. 이렇게 좋은데 주가가 왜 폭발하지 않았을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어두운 부분은 뭔가요?
바로 SYMMETRY 임상 결과 때문입니다. 이 임상은 간경변, 그러니까 가장 심각한 단계인 F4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됐는데 여기서 좀 치명적인 실패를 기록했죠.
아, F4 환자요?
네. 임상의 성공 기준이었던 섬유화 1단계 이상 개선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EFX 투여군이 24%, 위약군이 14%로 수치는 더 높았어요. 하지만 이게 진짜 약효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우연인지 이걸 입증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가장 아픈 환자들한테는 약이 들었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가 없었다는 거군요. 이게 왜 그렇게 치명적인가요?
두 가지 우려를 낳기 때문인데요. 첫째는 당연히 시장의 크기가 제한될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중증 환자 시장을 놓치는 거니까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약물의 근본적인 효능에 대한 의구심을 키웠다는 점입니다. F2, F3에서는 그렇게 잘 듣던 약이 왜 F4에서는 힘을 못 쓸까? 이런 본질적인 물음표가 생긴 거죠. 이 소식 전해진 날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그렇군요. 설상가상으로 경쟁 상황도 만만치 않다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 AKRO 주가에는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
경쟁 환경이 아주 치열합니다. 우선 선두주자 마드리갈의 레스메티롬은 이미 시장에 출시된 최초의 MASH 치료제입니다. 아케로는 후발 주자로서 일단 이들과 싸워야 하고요.
이미 시장에 나온 약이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더 직접적인 경쟁자가 있습니다. 89바이오의 페고자페르민이라는 약물인데요. 이건 아케로와 같은 FGF21 계열 약물입니다.
같은 계열이요?
네, 기술적으로 거의 동일선상에서 경쟁하는 뭐랄까 거의 쌍둥이 같은 약물인 셈이죠. 임상 데이터도 서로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이고요.
와, 이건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인터셉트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는 두 번이나 FDA 승인에 도전했는데 안전성 문제로 모두 실패했습니다. MASH 신약 허가의 문턱이 얼마나 높은지 보여주는 일종의 경고성 이야기, cautionary tale이죠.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죠. 한쪽에는 중등도 환자 대상의 압도적인 데이터, 그리고 비만 치료제 시장과의 시너지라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가장 심각한 환자 대상 임상의 실패, 그리고 이미 시장을 선점한 경쟁자와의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이라는 냉혹한 현실이 있네요.
맞습니다.
아케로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즉 high risk high return 바이오텍 주식의 특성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F2, F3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될 임상 3상의 성공 여부가 이 회사의 명운을 가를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겁니다.
오늘 저희는 데이터를 통해서 아케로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EFX가 이 거친 MASH 시장에서 승리하기에 충분히 강력한 약물이라고 판단할 근거는 대체 무엇일까요? 구독자분께서 만약 투자자라면 이 회사가 게임 체인저가 될지 아닐지를 결정하기 위해 어떤 데이터를 가장 중요하게 지켜보시겠습니까? 자, 구독자 여러분은 아케로 테라퓨틱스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제2의 마드리갈이 되어 시장을 장악할까요? 아니면 인터셉트처럼 규제의 벽을 넘지 못하는 위험한 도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